오늘은 명운소 도령이 원숭이띠의 올해 흐름을 천천히 풀어드립니다. 원숭이띠는 태어날 때부터 지혜와 기지, 그리고 빠른 통찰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올해처럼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새로운 선택지가 계속 나타나는 시기에는 그 장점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강하게 비추는 해입니다. 이 불의 기운은 세상을 밝히고 움직임을 빠르게 만듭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이 흐름이 매우 잘 맞아 직관이 살아나고 판단이 빨라지며 새로운 기회를 알아보는 눈이 또렷해집니다. 올해는 마치 마음속 어딘가에서 잠들어 있던 영감이 깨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총운을 살펴보면 원숭이띠는 올해 결단이 길을 열어주는 해라는 흐름을 갖습니다. 평소보다 생각이 명확해지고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아이디어들이 조금만 정리해도 큰 그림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특히 올해는 하나를 결정하면 그 결정을 중심으로 새로운 기회가 연달아 따라오는 모습이 강합니다. 두려움보다는 첫 느낌, 첫 영감, 첫 판단을 믿는 것이 길을 넓히는 핵심입니다. 금전운은 기회가 자주 찾아오는 해입니다. 다만 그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흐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올해는 빠르게 판단하는 능력이 강해지지만 속도만 믿고 움직이면 과열이 생길 수 있으니 보기는 빠르게, 결정은 차분하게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재물은 새로운 수익 구조, 부수입, 직업 확장, 기술 전환 등 변화 속에서 생겨나는 흐름이 많습니다. 특히 두 가지 방향을 동시에 운영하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하나는 안정적인 기반, 하나는 성장성 있는 분야를 병행하면 재물이 고르게 쌓입니다. 인연운은 올해 지적인 매력이 크게 드러납니다. 유머와 대화가 자연스럽고 생각이 통하는 사람들과 강한 끌림이 형성됩니다. 새로운 인연에서는 첫인상보다 대화의 깊이가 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기존 관계에서는 역할이 정리되고 불필요한 오해가 해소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반면 오래된 인연 중에서도 서로에게 의미가 다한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억지로 붙잡기보다 떠날 인연은 보내고 새로 다가오는 인연을 받아들이는 것이 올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건강운은 몸보다 마음과 머리가 먼저 피로해지는 흐름입니다. 아이디어가 넘치고 집중력이 높아지니 자신도 모르게 과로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적된 피로가 목과 어깨의 긴장으로 나타나고 머리가 무거워지는 두통이나 불규칙한 수면이 생기기 쉬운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의 건강 비결은 무엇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멈추는 것입니다. 짧은 스트레칭, 가벼운 산책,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 이 세 가지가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귀인운을 보면 올해 원숭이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은 겉으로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말보다 행동이 정확하고 조용하지만 신뢰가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특히 연상이나 경험이 많은 사람, 전문 분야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사람이 당신의 길을 크게 열어줄 수 있습니다. 조언 한마디가 길을 바꿀 수 있으니 올해는 조언을 귀하게 들으면 복이 따라옵니다.
복을 불러오는 물건은 빛을 담은 금속 소재입니다. 작은 메탈 키링, 은빛 카드 지갑, 빛을 반사하는 액세서리가 잡념을 정리하고 선택을 명확하게 만들어주는 상징이 됩니다. 손에 쥐었을 때 차갑고 매끄러운 느낌이 드는 물건이면 올해 기운과 매우 잘 맞습니다. 이제 마무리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숭이띠의 올해는 지혜가 깨어나고 결단이 길을 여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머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고 올해는 그 답을 세상에 꺼내는 해입니다. 기회를 억지로 찾지 않아도 당신이 준비만 되어 있다면 기회가 먼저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의 앞길에 빛이 고르게 비추고 선택하는 모든 길이 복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